우정 싸이코 삼 쿼터 삼십육 대 이십구. 싸이코 리드.
나왔어, 나왔어!
나이스 패스. 삼 점.
동점, 동점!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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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타임, 타임, 타임.
시간 흘릴게요.
박스 반대.
파 끊어, 끊어.
니가 해, 니가 해, 니가 해. 그렇지.
손을
손가락이에요.
들어왔다.
원샷 아니야?
아, block block.
뭐라고요?
반대.
용준아, 너 일로 와야지. 일로 와야지.
용준이 형 수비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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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 옆에 폴 해줘. 없어, 리, 리. 됐어, 가, 가, 올라가!
도영아, 빨리 넘어, 빨리 넘어.
병일이 형 백코트!
용 혼자. 파, 형, 파, 파버려. 파버려. 아! 수비, 수비, 수비.
야, 하나만 맞고 벌어지자. 벌리자, 벌리자.
아니 안 끝나서 차근 차근!
용준이 형 가야지.
동점이었어.
됐어, 됐어. 다음. 리, 리.
됐다, 없다, 없다.
볼. 진호 형 잡아줘야지. 잡아줘, 진호 형.
뒤에 조심, 뒤에 조심.
컷, 컷, 컷.
아.
근체? 근체 파울 맞죠? 근체.
어, 자유도 없어.
이거 뭐 일 점인데?
괜찮아요.
아.
그러니까 세대야.
아니야, 아니야. 그런 얘기 없었어.
아씨 걸렸다. 걸렸다. 아니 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안 흘려? 저번에 계속 흘렸잖아.
좁혀, 진호 형 좁혀. 유현이 네 개인데? 두, 세 개? 올라와야지.
이건 바로.
형 그냥 이럴 바에 그냥 용준이 형은 근처에 박스만 붙여가지고 그냥
아, 용준이가 못 따라가, 그렇게.
아니면 진호 형이라든가.
수비가 와, 이거를 됐어. 밀어봐, 밀어봐.
자. 내려와, 내려와, 수영아, 내려와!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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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수영아, 내려와!
반대 있다, 반대. 오케이. 수영 세 개다. 가자, 밀자. 이지. 됐어, 됐어. 다음 거 해봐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나이스, 나이스, 잘했어, 잘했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
수영아, 수영아.
형, 괜찮아, 괜찮아. 사십 초, 사십 초.
영준아, 수비 하나 하면 돼.
하나만 해, 하나만 해.
좁혀, 좁혀. 리, 리.
길어, 길어, 길어.
밀어, 밀어, 쭉. 오.
어, 이거 오픈 같은데.
발이 떴었어.
세 개, 세 개,
원샷 해, 원샷. 아, 원샷 아니다. 누가 십구 퍼센트.
수영아, 다음 거야, 다음 거. 다음 거. 볼 봐, 볼! 구현이 봐!
끊어, 끊어, 끊어! 구현이, 구현이 자유투 안 좋아.
진우 형 네 개.
진우야, 내 길에 관리해야 돼.
두 명 있어요?
세 명 있어요. 종규 있잖아.
전기 이거 해야지. 전기 이거 해야지. 전기 이거 해야 돼, 안 돼.
봐봐, 성공.
됐어, 됐어, 가자.
밀어, 밀어, 밀어보세요.
해봐, 형이 형.
오케이, 해보 성공. 나이스!
역전! 재역전!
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!
진우 형 내려, 진우 형 내려, 내려.
구현이만 파울해, 구현이만!
십 초, 십 초!
구현이는 파울해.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가자.
가자, 앞에 걸쳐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와이!
삼 쿼터 종료 사십구 대 사십육. 싸이코 리드.